아유. 어, 좆됐다.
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the Aperture Science Standard Cooperative Testing Courses.
여기서부터라고? 여기서부터라고?
To celebrate, I have a surprise for you.
어허.
An extra special bonus course that ends with us finding and freeing humans.
여기서부터 하는 거야, 진짜? 아니, 씨발.
Thanks to you, I know where to find them. I removed their security and powered up their rescue door.
나갈 때, 아까 끌 때 딱히 저장하는 게 없어가지고
어.
Now we just need you to release the humans from their imprisonment.
그냥 자동 저장인 줄 알았거든?
아, 씨, 그랬어?
근데 자동,
They'll probably throw you a party.
야, 그래도 아까 깼었으니까.
그러니까, 아이씨, 그렇구나.
한번. 아씨. 야, 그래도 지금 알아서 다행이다. 나중에 알았으면은 더 할 맛 안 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깨기 직전에 있으면은, 아, 맞다, 맞다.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피곤한가 봐.
아, 그래?
아, 후딱후딱 합시다.
야, 아까 어떻게 왔었지? 여기서? 이렇게 와갖고
어,
일로 갔었지.
아, 그런갑다. 후딱후딱 합시다.
번호 어떻게 저장했었지?
어, 모르겠네.
응? 야, 뭐 그래도 알았으니까.
난 이런 과정들이 당연히 저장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응, 나도.
너무하네.
괜찮아. 내가 그 아까 중간에 나간 거 이걸로 퉁칠게.
The human vault is just past that opening. I entered the security code, but the vault door remains locked. I am going to need you to activate the manual locks on the vault door itself.
좆됐다. 어떻게 했더라?
잠깐만. 아, 그래. 쟤는 바로 죽는구나. 야, 어떻게 했더라?
어디서부터 했더라? 어, 이거 누르면 나오지. 아니었나?
<laughs> 야, 아니네. 봐봐. 야, 저장돼 있네.
왜?
이거 일로 와봐, 이거.
아, 여기서부터구나.
어, 그지, 그지. 지금 8번째야. 맞네, 맞네. 자동 저장. 자, 어떻게 했더라? 저기 들어가서, 어,
야, 여기서 일로 뛰어가. 눌러.
그래, 그래. 이거지.
아니지. 여기서
됐다, 됐다.
이러고.
갑시다. 여기에,
그래, 그냥 여기가 좀 길었어. 그지?
맞아, 맞아.
떨어졌잖아. 쏘고.
이 하나를 하고 내려와야 되나? 아니, 아래 내려가가지고 저거 포인트를 만들고 왔어야 돼.
맞아.
여기다, 여기. 여기다 네가 만들어. 나 지금 포탈 열어놨으니까.
뭐, 어디다가? 아,
요거랑,
오케이. 야, 녹화하고 있냐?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였고. 그래. <coughs> 처음에 어디로 갔더라?
여기가 되게 맵이 컸는데 이걸 처음부터 해야 되는구나. 아니야, 거기가 두 번째야. 저기, 여기가 잠겨있잖아. 이게 이따가 열려. 어, 그리고, 그렇지. 여기랑, 여기 열고, 눌러서,
내가 해볼게. 아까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오케이. 응. 열고,
아, 씨발, 뭐야, 왜 떨어져?
아이고. <laughs>
응, 이렇게.
그리고
됐고. 그리고,
이거를 저거 페인트로 가져와야지. 내가 페인트 뿌릴게. 내가 뿌린 게 아니구나. 내가 누를 테니까 너가 이거 포탈 만들어놔 이걸로.
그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럭 소환하고 블럭에다가 묻히면 돼.
받았고,
어, 됐다 됐다.
어, 묻혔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 됐나?
오케이. 너는
그지?
우리 글로 가야지. 저기 어디야. 내려오지 말고.
어,
야, 어떻게 올라가지?
아니지. 여기서
어, 그 구석길로 가야지. 어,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맞아.
그쪽으로. 어, 그쪽으로.
그지? 잠깐만, 어디로 갔더라?
아, 여기 아니네. 나도 올라가야 되네. 야, 길 만들어줘. 나 길 없어졌다.
아, 그래?
음. 아, 내가 만들어 올라가.
응. 혼자 올 수 있어?
어, 어이? 실패. 어디야, 여기? 세 번째.
아니, 잠깐. 그냥 내가 쏴주면 되잖아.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거 미끄럼틀에다가 놓고.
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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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오른쪽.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그
와.
다음에 여기였고.
어.
그치? 그래, 여기서부터잖아.
보자.
야, 이것도 되어 있네? 아니네.
맞아. 우리 아까 여기서 헤매다가.
근데 이거 터렛 있으니까 터렛을 일단 해야겠지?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했더라?
그리고, 아,
내가 가서.
야,
응.
이렇게 해볼게.
어.
이렇게 하고, 잠깐만. 그거 해봐. 그, 얘기해주면 내가 바로 누를게. 나올 때.
오케이.
야야야.
슬슬 떼봐.
응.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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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너무 늦었다.
오케이, 한 번 더.
어허.
아, 잠깐만. 다시 해볼게.
아, 이게 어렵나 보다.
이렇게 하고,
어.
이, 쏴. 그리고 네가 알아서 맞춰서.
그거. 떼, 떼. 여기까지는 했단 말이지.
응. 뭐하냐?
<laughs> 너 왜 안 가냐?
존나 뻔하게 웃네.
아유, 어렵다, 어려워.
뒤질 뻔하는 것도 하잖아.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또 왜?
이게 상관이 있나? 이쪽에 포탈이 하나 더 있었네. 포탈 여기.
아까 그걸 못 봤구나, 우리가.
근데 이게 저기 해결이 될지 모르겠어, 저걸로. 지금 보이지?
응. 그걸 타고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올라가서 뭘 할 수 있지?
저기다 뭘 쏘는 거지.
이거는 벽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는 아래에서 쏠 수 있어.
응. 지금 보이고 있거든. 어, 그럼 여기서 오,
아, 이렇게인가?
그렇게 한 거 같은데.
그래, 그 물감이 아니라 사람을 수송하라 했잖아.
음,
답 나왔네. 한 명이 여기서 스위치 밟고 있고
음. 하면
그러면은 한 명이 저로 갈 수가 있어.
오케이. 그럼 내가
너도 와야 돼, 너도. 그래, 그래, 맞아. 이게 여기서 저 포탈을 뚫을 수 있는 이유가 있었네.
올라 다시 올라가 있어봐.
아니야, 너가 통과해서 이거 타고 와.
올라가.
벽 타고 와. 한 명이 여기 밟아야 돼, 이거 스위치 이쪽에서.
그러니까 나는 네가 타고 있으면 가려고 했지.
아,
만약에 못 가면 어떡해?
금방 또 오겠지 뭐. 와서 그러면은 보자 보자.
그치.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하고, 얍.
얍.
그 다음엔 오케이.
하고 너를 데려올 벽이 있나?
눌러봐. 뭐가 바뀐 거야?
저기에서 물감 나오네. 너를 어떻게 데려오지?
그 물감 나오는데 찍어줘봐.
저 바깥쪽. 다 거기서?
잠깐만. 내 글로 다시 가야 되나?
거기 한 명 다시 내려가야 되나? 근데 저기는 아까 있던 거기인데 저기 페인트가 다시 나온다고? 아까 지나가는 곳인데? 무슨 의미지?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스위치 누르는 거밖에 없어.
다시 눌러봐봐. 아, 그럼 내가 여기서 뭔가를 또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내가 여기서 내려가지 않고 저것만 조작하는 게 일인가 봐.
아, 맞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한, 오케이. 가볼게. 오케이, 간다.
근데 이건?
탭 누르고 있지. 봐봐.
볼게. 그래, 그래.
간드아. 됐다.
뭔가 왔어?
어, 나 여기 도착했는데.
아, 아까 저기에는 파란 물감이 안 붙어 있던 건가? 이번에 지금 생긴 건가?
어, 어, 맞아. 이번에 생긴 거야.
아, 그럼 이게 그냥 혼자 갔다가?
이걸 뭐 어쩌란 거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아니야, 그거 그 카메라에 둘 다 보이면 돼. 내가 가면 돼. 아, 아깐 여기에 파란 물감 없었던 거구나. 가자.
Something is wrong. This door should be opening.
이건 씹새끼가?
뭐 어쩌라고?
Is that camera hooked into the lock?
뭐 어쩌라고, 이 새끼야. 우리를 속여? 우리를 속여?
갈 데도 없는데?
Try something.
춤춰볼까?
You did it.
오.
됐다. 야, 이게 먹힌다고?
<laughs> 뭔데?
이게 정답이었다고? 춤을 추니까 됐다고? <laughs> 오, 동영상. 아니, 나 그냥 생각 없이 춤춰봤는데 늘 김범석이 하는 짓이잖아.
아. <laughs>
김범석이 할 법한 짓을 김범석이 했는데 이게 정답이라고? 근데 이제 찐 보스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대로 끝나는 건가?
끝인가 진짜? 아, 근데 끝이 아닌 것 같아 느낌상.
그래?
You did it. You really did it.
뭐야 저 인간은.
All your testing was worth it. Just look at all those test subjects. Think of all the testing.
아,
You saved science. Enough celebrating.
귀여워.
어,
We have more work to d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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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et the science begin.
끝이 아니었어? 그래, 이럴 리가 없지. 제가 그 final stage가 남아있는 거 아닐까?
어, 진짜가?
Let's look at their files.
아, 엔딩이네.
Not a team player.
아,
아까 딱 그 끝나기 직전에 꺼버렸구만.
Horrible people skills.
다 한 건데.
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2인용 모드일 때 이런 엔딩이 나오는 거고,
Never listens.
아,
Never shares.
그러니까
Always sleeping.
우리 플레이를 평가하는 거야, 이 새끼가 지금?
Never on time.
글쎄.
그냥 하는 소리겠지?
그냥, 그냥 한 소리 같은데.
Inattentive listener.
네. 그러니까 2인용은 이런 엔딩이고
Awful attendance
어,
진엔딩은 1인용이고 이런 거 아닐까?
record.
그치, 이건 외전이니까, 2인용은. 얘네 엔딩이 되게 맨날 유쾌하게 나오잖아.
음,
Blabbermouth.
음. 아, 난 모르지. 안 깨봤으니까.
아, 스토리 안 해봤어?
어,
얘네 분위기가 맨날 이래.
Oh, hates Mondays.
그건 맞는데.
Incoherent.
뭐야?
<laughs> 어,
방금 너 지나갔는데?
Insecure. Procrastinator. Cryptic. Always sulking.
어, 나 지나간다. 나 위에.
음,
야, 그래도 깼다잉?
Martyr.
어,
Moody.
재밌었다.
Fears intimacy.
한국인도 있다, 야.
응, 봤어.
어,
이진우래, 이름이.
Fears conflict.
한국에는 꼭 있는 것 같아.
Anxious.
각 영업 회사에도.
어,
Aggressive. I like that. Timid. Feeds off the misery of others.
어, 나 방금 지나감.
Lacks confidence. Underestimates scope of work. They all do.
M이면 거의 다 왔다.
Moves lips while reading.
한 70% 왔네. 그지?
어.
Can't read. Lacks empathy.
이 끝에 뭐가 있지 않을까?
Cheater.
나도 지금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 뭐 있나 싶어갖고.
M이 많네, 사람이.
어, <laughs>
Steals lunch from staff fridge. Perfectionist. What's wrong with that? Alarmist.
어, 지나갔다.
Arsonist. Takes long lunches.
너는 근데 그러면은 싱글 플레이도 했던 거야?
Ignores task at hand.
어, 난 다 했지, one, two.
Won't for long.
아,
Avoids responsibility.
난이도가 뭐가 더 높은 것 같아?
Never completes work.
싱글이?
싱글, 2가 더 높아. 2가 지금 우리가 멀티에서 했던 그것들이 다 2에서 나오는 거다 보니까 2가 더 높지.
Well, enough about that first person's file.
아니면 싱글이랑 멀티랑 비교를 해보면
아, 싱글 멀티? 글쎄, 한지 오래돼가지고.
Let's look at some others.
느낌상.
싱글이 난이도도 높은 것 같은데.
아, 역시 둘이서 하는 게 더 쉽나?
둘이서 하는 건 둘이서 해서 어려운 거지. 퍼즐 난이도는 싱글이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음, 뭐야, 쟤는.
주인공.
음. 야, 그러면 주인공은 죽으면은 그냥 리스타트야?
그랬나? 그랬던 것 같은데. 주인공은 사람이니까.
그치?
나 이거 포탈 1, 2 다 무료로 받았던 것 같은데 기억상.
어, 그럴 수도 있지. 많이 뿌렸을걸?
응, 맞아, 맞아. 많이 뿌렸어. 끝난 것 같은데.
밸브에서도 만든 거니까.
응. 자주 뿌렸잖아 이거.
어, 저런 감성이 졸라 웃겨.
응,
약간 암울한데 좀 유쾌한 붕신같이 웃긴 그런 것들이 좀 있어.
그치. 설마 이대로 끝? 어, 뭐지?
Welcome back to the Central Hub. All test courses are available. You may redundantly solve the courses at your leisure.
야, 너 스킨 생겼다.
나 스킨 원래 있었어.
아, 원래 있었나?
어,
아, 이제 진짜 끝이네.
생겼나? 어, 그냥 리플레이용인가 보네.
1560. 통과한 포털.
멀티 쪽에 뭐 도전 미션 이런 거 있던데 그런 거 봐볼래?
멀티?
어,
그런 게 있어? 도전 과제 아니면 도전 미션.
그러니까 협동 미션이 있고 뭐 도전 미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나도 뭔지 몰라.
내가 훨씬 더 많이 걸었네, 이거보다.
아, 보통은 나 <laughs> 앉아가지고 너 아바타 시켰나 보다. 스위치 조작만 하고.
음. 과학 협력 점수. 맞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일단 나가보고 그거 아까 말한 거 한번 만들어 볼게.
야, 어,
협동 플레이. 일반 협동 모드, 도전 협동 모드 이렇게 있거든. 뭘까 이게? 도전 협동 모드. 질량과 속력. 뭐야 이게?
우리 관계 일반 협동 모드고, 그지?
어,
커뮤니티 실험실 눌러봤는데 뭐 동영상 뜬다.
그냥 리플레이 하는 건가?
해보고 별로면 말고.
Hello again.
Time attack인가?
This testing course was originally created for humans. It emphasizes teamwork. Unlike us, humans need to be taught teamwork.
아, 그냥 time attack용인가 보다. 시간 가는 거 보니까.
됐어. 가자.
아, 아이고.
야, 그냥 끌까? 아니면 철권이도 한 판 할래?
철권 연두판 할까?
그래. 그러고 그냥 빠이빠이 하자.
아니야.
오케이, 난 끈다.
어.